팬분들이 시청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음, 그냥 어, 라이브 때 제가 아는 정보를 최대한 음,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자, 전달해드리자라는 생각으로 오늘 방송을 켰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봐주세요. 가볍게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와일드카드전은 사, 오 위가 붙고요. 준 플레이오프 이거는 뭐 다 아시죠 이제? 어, 그래서 사 위가 지씨 부산, 그 다음에 아프리카 프릭스가 오 위를 했어요. 그래서 이번 와일드카드전에선 사 위인 지씨 부산과 오 위인 아프리카 프릭스가 붙습니다. 이거 토요일 경기죠. 예, 얼마 안 남았죠. 여기서 제가 설명은, 어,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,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이걸 겁니다. 이거 모든 팀들은 알아요. 다 공지가 나가 있어서 팀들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릴게요. 자, 여전히 순찰로는 첫 번째 지정 트랙입니다. 어, 스피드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순찰로는 지, 어, 고정으로 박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데 코인토스가 없어졌습니다. 어, 쉽게 말씀드리면 코인토스가 없어졌어요. 원래 코인토스에서 이긴 팀이 아이, 뭐 스피드전 선밴 선픽 혹은 아이템전 선밴 선픽을 선택하는 거였었는데, 그런데 그냥 무조건 스피드전 선픽을 레드 픽이라고 돼 있죠. 그러니까 상위 순위, 어, 이번 와일드카드전에선 사 위, 사 위입니다. 사 위인 지씨 부산이 레드 컬러를 갖게 되는데, 이 레드 컬러를 갖고 있는 팀이 어, 두 번째 이제 선pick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스피드전 선pick을 레드 컬러를 갖고 있는 팀이 픽합니다. 레드 컬러는 다 상위 순위가 가져갑니다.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아마 삼 위가 가져갈 거고, 그 다음에 결승 진출전에서는 일 위가 가져갈 거고, 하위 순위는 다 블루입니다. 즉 레드에게 advantage, 즉 베네핏이 주어집니다. 본인들이 좋아하는 트랙을 앞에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순서가 이어서 밴으로 갑니다. 어. 픽을 하나 먼저 한 다음에, 그러니까 지씨 부산이 레드를 선, 어, 여기다 트랙을 픽 하나 했겠죠. 이제 나머지 여덟 개, 나머지 여덟 개 중에서 그 다음 프릭스가 밴을 합니다. 먼저 블루가 밴을 먼저 해요. 그리고 지씨 부산이 바톤을 받아서 후 밴을 합니다. 그러면 네 개의 트랙이 사용이 됐죠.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트랙이 사용이 됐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개를 삼, 사, 오, 육, 칠로 쭉쭉 갑니다. 예. 하나, 둘, 셋, 네 개 됐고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리고 하나는 남습니다. 무슨 말인지 이제 좀 이해가 가십니까?
이걸 베네핏이라고 보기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저는 프로팀에게는 이거 되게 어, 큰 베네핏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, 픽을 가져가는 것도 되게 유리한 건데 밴을 상대가 먼저 뭘 밴하는지 보는 것도 저는 정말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어, 선ban 선pick을 가져가는 팀들 중에서 선pick 때문에 가져가기도 하지만 선ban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은근히 있어요. 왜냐면은 아 여기서 만약에 만약에 우리 팀이 지우펀을 밴할까 말까 막 고민하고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러니까 후ban, 레드가 후ban이지. 지씨 부산이 지우펀을, 그러니까 이거 얘입니다. 얘 지우펀을 밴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. 막 고민해. 근데 프릭스가 앞에서 지우펀을 밴할 수도 있겠죠. 여기서 밴을 해버리면 어 뭐지, 우리도 지우펀 밴하고 싶었는데 어 이러면 우린 밴카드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. 그래서 밴은 오히려 처음 먼저 하는 밴이 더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픽과 밴 모두에서 advantage가 상위 등수에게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조금 더 아 이건 확실히 베네핏이 있구나 생각하실 수가 있겠고, 어 이게 뭐 현재 카트리그에서 갑자기 일 점을 더 먼저 주고 시작할 수도 없는 거고, 그건 너무 말도 안 되는, 어 이건 베네핏 정도가 아니고 그러면 너무 형평성에 어긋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딱 이 정도 어 어드밴티지 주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. 그리고 이제 상위 라운드는 다 프로팀들이고 전략이나 이제 밴 픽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하게 어, 적용이 될 겁니다. 백 퍼센트. 그리고 나서 이게 다 끝나면은 바로 이어서 어, 세 번째 트랙은 블루, 그러니까 프릭스, 그 다음에 지씨, 그 다음에 지씨 부산, 프릭스, 지씨 부산, 프릭스가 그 다음에 마지막 트랙 선택. 이렇게 순서가 쭉쭉쭉쭉쭉쭉쭉쭉 가는 겁니다. 어때요, 어때요, 어때요? 이러, 좀 이해가 가려나? 이해가 갑니까, 여러분? 자, 조금 더, 조금 더 쉽게 간다. 잘 봐. 순찰로 돼 있죠? 자, 그 다음에 지씨 부산 픽. 부산 픽. 부산 픽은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신전. 두 번째 트랙이야. 그 다음에 이제 밴으로 가죠. 밴. 그러면 여기서 프릭스가 선ban. 아, 우리 지우펀 하기 싫어요. 지우펀, 지우펀 밴. 그 다음에 지씨 부산도 밴을 해야 되니까, 아, 그러면은 우리가 지씨 부산인데 프릭스를 상대로 뭘 밴할까? 프릭스는 뭘 좋아할까? 쭉, 어, 포오공. 어, 포오공. 어, 이거 김기수 여기 가면 너무 잘하니까 포오공 밴해버려. 이러고 밴 됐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픽을 어, 프릭스가 가져가는 거죠. 뭐 자연스럽게 뭐 비밀장치 뭐 그냥 이렇게 갈게요. 그 다음에 다시 지씨 부산이 어, 남은 게 팩두공, 그 다음에 어, 프릭스 문숨지, 그 다음에 유적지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그러면 거인과 골목길, 거인과 골목길 두 개 중에서 선택하겠죠. 그럼 프릭스가 마지막에 하는 거니까 뭐 거인 선택하면 음, 남는 건 음, 버려지는 거죠. 버려지는 건 골목길. 이렇게 버려지는 겁니다. 한 트랙이. 짜잔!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아이템전도 궁금하시겠죠? 아이템전도 궁금하실 텐데 아이템전 역시 동일합니다. 그래서 순위를 하나라도 윗순위로 팔 강을 마무리 짓는 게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건데, 사실 좀 답답했어요. 이걸 미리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. 뭐 리그 생방송 할 때나 이제 중계할 때나 이럴 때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는데, 사실 이거는 뭐 이렇게 자료 이렇게 이게 지금 저도 나름대로 자료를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자료를 띄워놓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운 거라, 이게 무슨 리그 때 타이밍이 없더라고요. 어, 그 어디에 공지가 올라간 것도 없고, 그래서 아, 이거 내가 괜히 먼저 말하기는 좀 애매하다. 그런데 이거 당장 이제 와일드카드전 앞두고 있는데 왜 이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안 했을까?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좀 사전에 다 협의를 보고 어, 이 관련해서 우리 카트리그 팬분들이 더 리그 재밌게 보려면 이거 정확한 방식을 알아야 된다. 물론 당일날 우리가 다 뭐 이렇게 어떻게 하겠지만, 그래도 어, 미리 우리 진짜 보통 이렇게 리그 끝나고 재방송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리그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어, 정말 리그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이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서 음, 이해를 시켜드리고 리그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미리 협의가 됐습니다. 네. 이러한 advantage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와일드카드전, 그 다음에 뭐 준프로, 그 다음에 결승 진출전, 플레이오프, 뭐 결승까지 다 동일합니다. 이거 남아있는 모든 경기 다 동일해요. 와일드카드전만 뭐 준플레이오프에서만 이 어, 밴 픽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결승전까지도 합니다. 예. 결승전까지도 이 방식이에요. 즉 무조건 좋은 성적으로 상위 라운드에 진출하는 팀한테 어, advantage가 있는 이번 시즌입니다. 예전에는 뭐 이렇게 상위 먼저 진출하고 이래도 우리가 advantage가 너무 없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뭐 넥슨도 그렇고 제작팀도 그렇고 많이 연구를 했던 것 같은데, 저는 꽤 재밌게 방식을 짰다고 생각합니다. 어. 아니 고생고생해서 한 두 달 동안 팔 강에서 개고생하고 포스트 시즌 가서 막 또 개고생하는데 상위 어, 팀에게 이 정도 혜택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예. 이거 가지고 뭐 물론 어, 하위 팀으로 이제 올라간, 아, 하위 성적으로 올라간 팀 입장에서는 아, 조금 불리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뭐 잘한 팀이 좋은 혜택 받는 건 당연하지 뭐. 이제 다 이해 가셨죠?